말씀드리면
그래, 솔직히 왠지 술하고 연관됐을 것 같은데?
술 때문에.
술 때문에.
네.
왜요?
술 먹으니까.
술 먹으니까 지금 약간 술 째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술 먹으니까, 예, 얘기해서, 예.
술 먹으면 이렇게 부딪혀도 안 아파요. 그래서 부러진 줄 몰랐어요.
와, 놀라운 사실을 알았네요. 술 먹어서 벽을 치면 부러진지를 모른대요. 그럼 어제 술을 먹고, 근데 다쳤을 때 술을 먹고 벽을 치고 우리가 생각하는 새벽의 저주처럼 이러고 갔겠네요.
몰라요. 그러니까 아픈지도 몰랐어요.
아픈지도 몰랐고요.
네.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드셨어요?
잘 먹어서 잘 몰라요.
그냥 잘 먹어서.
네.
술을 그렇게 많이 먹는데 아무도 안 챙겨줬나요?
그러니까 안 취해요, 제가.
안 취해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네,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프더라고요.
예. 남자들 아침에 아프니까 깁스를 하고, 깁스했는데 병원 데려갈 남자친구도 없고.
네. 네, 있는데.
있어요?
네.
남자친구가 있어요?
네.
진짜요?
왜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 몇 살이냐고요?
네.
저 21살이요.
네. 21 남자친구는?
한 살이요.
21살.
네.
결혼할 것 같아요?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알았죠? 제가 제 인생의 선배로서 얘기해 줄게요.
아,
같이 똑바로 들어. 잘 들으셔야 돼요. 이쁜 사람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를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왠지 알아요?
네.
왠지 알아요?
몰라요.
당신 인생의 마지막 남자니까요.
전 안 이쁘니까 포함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왜 그러시는데요?
<laughs> 와, 본인이 안 이쁘대요. 네, 좋겠습니다. 김태랑 똑같은 취급받아서. 이 노래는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아, 이 노래는 일단 동열이라고 얘가 기타인데
동열! 동열! 그대 이름이 동열! 인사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열이에요.
네. <laughs> 목소리로 뻥 터뜨려요.
이제 이 친구가 네?
목소리로 웃기는데요? 또 다른 얘기 한번 해보세요. 뻥 터지는데?
안녕하세요.
아, 첫 번에만 그랬네요. 이빨 닦고 다녀라. 네. 자, 계속 이야기하시죠. 동열이가.
이제 노래 제목은 내일은이고요.
내일은.
내일은 아무 일도 없을 거라는 이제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길래 이제 곡을 쓰게 되었어요.
그래요. 친구가 뭐 때문에 힘들어 했었나요?
지금 남자친구 헤어져가지고 없어요.
그 친구 여기 있어요? 없군요. 남자친구가 헤어져서 그 내일은 괜찮을 거다.
네. 네.
네, 왠지 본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자기 위안.
네. 그럼 이 노래, 그럼 작사, 작곡을 여기 동열이가 다 한 건가요?
아니요,
창작곡이라고 하시던데요?
아, 참, 예.
작곡은 이제 동열이가 먼저 하고, 그다음에 작사하고 제가 멜로디 좀 하고.
얘가 먼저 하고. 어때요? 같은 여자로서 이렇게 좀 이별의 아픔을 담은 창작곡을 딱 듣게 되면 어떤 것 같아요? 좀 같은 여자로서 어때요?
마음이 시리죠.
마음이 시리죠?
가을인데.
그죠? 많이 시리죠?
가을인데.
네. 3년 사귄 남자친구랑 헤어졌답니다. <laughs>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래요. 이제 이별의 노래를 담았는데 가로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아요. 동열이는 아직도 하고 있고요. 일단 들어볼까요? 이쪽 피아노 잠깐만 한번 쭉 쳐주십시오. 되나? 피아노. 아니요, 그냥 살짝만. 피아노를 좀 느낄 수 있게끔. 아니요, 약간 연주 좀만 해달라고요. 예.
가을의 느낌이 나면 더 좋아요.
예.
그래요? 네, 귀찮았나 보네요. 자, 동열아. 보이죠? 가을을 물씬 풍길 수 있는 네 머리는 지금 거의 안 취한 수준이야. 예! 예! 그 소름 끼치는 너의 이미지. 자, 드럼 한번 기깝게 한번 들려주시죠. 드럼. 드럼이 진짜 시원하게 입고 왔어요. <laughs> 무표정 드럼. 저는 표정을 알 수가 없어요. 예! 나는 표정을 알 수 없는 드러머. 예, 누구도 내 표정을 담당할 수 없어. 나 영상 반바지 반팔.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21살. 와우! 삼바! 자, 이때 베이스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만해라. 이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멈춰.
자, 이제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아요. 네, 이제 가볼까요?
네. 네, 참고로 저는 이별의 노래가 아니고요. 희망적인 노래예요. 내일은 아무 일도 없다, 이런.
희망적인 노래요. 아, 내일은 아무것도 없다.
네네네.
네, 내일은 아무 일도 없을 거다.
아무 일도 없을 거라. 네.
네, 그게 정말 슬픈 일이에요.
아, 그렇군요.
오늘 헤어지고 내일도 없고 또 내일도 없고 평생 솔로에 대한 이야기네요.
<laughs> 아니에요.
자, 그래요.
희망적인 노래입니다.
언제 기부스 풀 수 있어요?
한 달 뒤에요.
한 달 뒤에요? 네. 그래, 조심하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알았죠?
네.
아, 그래도 발은 좀 씻었어야 됐는데.
아, 씻었어요.
<laughs> 자, 내일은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